바다는 자원의 무한한 창고라고 불리죠. 갯벌과 청정해역, 수많은 섬이 있는 우리 지역에서 바다를 활용해 지역경제를 살려보자는 주제를 놓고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문연철 기자입니다.
전남의 바다 면적은 육지의 두 배, 해안선과 갯벌은 전국의 절반을 차지하고 전국 육십오 퍼센트가 넘는 섬이 전남에 있습니다. 천이백 년 전 신라의 장보고는 이 같은 조건을 활용해 완도 청해진을 중심으로 동북아의 해상권을 장악했습니다. 해양 교류와 무역 활동을 발전시켰던 장보고를 모델 삼아 바다를 경제 활성화에 적극 활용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뭐 완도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를 코어로 삼은 다음에 주변에 있는 섬들과 그다음에 중국 지역 연해 개방 지역 그리고 우리 지역 일본 열도 여러 지역을 연결시켰거든요. 이런 방법론은 지금 이십일 세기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죠.
바다를 활용해 광주 전남의 경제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목포에서 열렸습니다. 최근 세월호 사고를 계기 삼아 내항 여객선 등의 공영제 도입을 통해 안전 경쟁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주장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어, 바다의 경쟁력은 곧 해상 안전이고 그중에서 여객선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다.
이 자리에서는 남해안 고속철도의 조속한 완공을 통한 교통망 확충, 방위산업체 서남권 유치 등 현안 사업과 함께 해양 수산 전문 인력과 연구 개발에 적극적인 투자 등 다양한 발전 방향이 제시됐습니다. MBC 뉴스 문연철입니다.